야, 스물두 살에 어, 시집가 아직 애기가 어, 그 결혼을 아유 씨발 말도 안 나봐. 아무튼 니 씨발 개새끼야. 니는 씹새끼야. 개도 아깝다 니는 씨. 개들이 얼마나 말자 또 충성심이 많은데 씨, 개보다 못했. 아니 우리 개들 뭐라 하면 안 되지. 이 십 세보다 못한 새끼야. 방송 켜서 씨발 해봐 또. 왜 안 캐? 둥코 니가 욕했으니까 씨발년아 욕한다고 씨발놈아 방송 켜서 지랄병 해봐라고 이 씹새끼야. 너 같은 새끼를 위해서 씨발 욕이 필요하고 어? 단두대가 필요한 거야. 씨. 옛날에 있잖아. 역사책 보면 진짜 악한 거 이런 사람들 돌멩이 맞아 죽게 하는 게 씨발 너야 이 개새끼야. 야 그렇다고 어 그 어 꽃녀 스카이 팩트 체크 둥코 방송 그거는 씨발 졸라 올라고. 야 사람들이 그거 보고 있잖아. 어 니 어 팩트도 잘 못 챙기면서 하는 거 그게 팩트냐 씨발. 쪽팔려 씨발. 본 사람 다 봤으니까 내라라 쪽팔린다. 아니면 씨, 팩트 둥코 방송 팩트 컨택츠 간다고 씨발 하든가 이 등신아. 컨택츠를 줘도 지랄 염병을 틀고 있어 씨발놈이. 니 말잖아 왜 쫄았냐? 개새끼야.
아, 어, 너무 좋아. 나, 나 잘할게. 나 잘 빨어. <laughs> 잘할게. 구석구석. 아.
아, 안 돼!